오늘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이십육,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므셀레먀의 아들들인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오벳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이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기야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열여덟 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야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벳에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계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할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천칠백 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사십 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이천칠백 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이십육 장은 성전 일꾼들에 대한 명단이 어, 나와 있고요. 어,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문지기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어, 이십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성전을 관리하는 자들에 대한 명단이 나와 있습니다. 어, 육 절을 보시면 그 성전의 일꾼들에 대한 그들을 다윗이 뭐라고 부르냐면 큰 용사라고 어, 되어 있죠. 큰 용사 육 절. 그리고 삼십일 절에도 그들에 대해서 큰 용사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삼십이 절에도 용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다윗은 성전의 일꾼들로서 하나님 앞에 어, 헌신을 다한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불렀냐면 큰 용사다 그랬다는 거예요. 큰 용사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말씀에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다. 여기서 능력이라는 것은 어떤 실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믿음의 성숙함을 말하는 거예요. 지혜와 믿음의 성숙함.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말로 되지 않습니다. 말하는 걸로 이렇게 저렇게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지혜와 헌신, 믿음의 성숙함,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능력에 있습니다. 이 실력을 기, 길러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실력을 기르는 겁니다. 믿음의 실력, 성숙함의 실력. 말에 있지 않음을 알아서 말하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력으로 하는 거죠. 믿음의 실력으로, 지혜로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서 있으라 그랬어요. 허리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서 있으라, 서 있으라. 그리하며, 그리하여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진실한 청지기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서 있는 자입니다. 지금 어떤 자세일 것 같습니까? 바로 나갈 태세를 취하고 있는 거죠. 언제든지 주의 음성이 들리면 제가 할게요 하고 문 열고 나가는 거죠. 항상 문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너희는 그러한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할게요. 저를 써주세요. 저를 사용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 나를 써주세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 그런 청지기들이 많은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예요. 부흥은 결코 편하게 앉아서 되어지는 일은 역사가 없었습니다. 청지기들이 모였을 때 부흥했습니다. 교회들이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교회 안에 성도인 우리들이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주님 날 써주소서, 날 사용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의 조건과 완전 다릅니다. 우리는 시간의 여유가 있어야 되고 젊어야 되고 실력이 있어야 되고 할 줄 알아야 되고 뭐 이런 저런 조건을 따지면서 나는 안 돼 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한 번도 그런 걸 점검하면서 쓰신 적이 없죠. 그렇지 않은 자들을 사용하시고 말 못하는 자들을 써주셔서 말하게 하시고, 참 역설적이에요. 모세도 난 말 못한다 그러잖아요. 바울도 설교를 잘 못했던 사람이잖아요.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런 하나님은 누구를 쓰시냐면 잘하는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믿음의 성숙함으로 청지의 역할을 감당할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연약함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는. 그죠? 하나님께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가 지금 시간이 이래서 하나님께는 시간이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가 좀 많은 시간을 하루 종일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럴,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변명인 거예요. 우리의 변명. 다윗이 등용해서 세운 큰 용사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들은 세워졌고 그들은 어떻게 해서 등용되었는가? 이 성전의 일꾼들로 사용되었는가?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이들은요 다 능력이 있어서 등용된 것이 아닙니다. 실력이 있어서 다윗이 유심히 보았다가 시험을 쳐서 골라서 실력자들로 교회의 일꾼들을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사용되는, 하나님께 사용될 그릇, 하나님께 붙들릴 도구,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등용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고백을 했어요. 자신은 능력이 있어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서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시고 자격 없는 나를 사도의 일꾼으로 등용해 주셨음을 사도 바울은 고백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자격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쓰심으로 하나님을 통해서 그는 사도가 되었던 거예요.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실력 없는 우리들이지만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부르심 받아서 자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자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은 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맡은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자녀로서만 있으면 안 됩니다. 일을 해야 합니다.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으면 넌 자녀로서 존재해라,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해야 됐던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제 공부를 다 했으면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게 부모가 해야 될 역할이죠. 자녀로서만 집에서 있으면 안 됩니다. 그건 자녀라고 할 수 없죠. 자녀는 자녀지만 올바른 자녀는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받았지만 자녀로서만 존재하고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의 성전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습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일평생, 사실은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을 우리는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오래지 않습니다. 머지 않습니다. 우리는 곧 하나님 앞에 갈 겁니다. 어떤 분들은 수년 안에, 어떤 분들은 뭐 십 년 안에 뭐 이렇게 있겠지만, 각자가 다르지만 고작해봤자 그리 멀지 않습니다. 그날까지 우리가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세상에서 허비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진 사명을 주님이 앞에 서는 그날까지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린 실력 없어도 괜찮습니다. 잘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언제 제가, 언제 우리 교회가 여러분 실력 없다고 꾸중한 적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실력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헌신하고 주님 앞에 쓰임 받기를 원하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 박수 쳐줍니다. 다 칭찬해 줍니다. 왜냐하면 그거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뭔가 하려고 하면 그게 그렇게 감사한 겁니다. 저분이 해주셔서 내가 안 해서 감사해서 박수치는 게 아닙니다. 부러워서 박수치는 겁니다. 격려하는 겁니다. 자격이 없다고, 연약하다고, 나는 뭐 여건이 안 된다고 그 낙심치 마십시오. 예. 야고보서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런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나는 실력이 부족합니다. 주님, 나는 잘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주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은혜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예. 그 기도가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는 기도가 되게 하시는 거죠.
오늘 말씀 중에도 눈에 띄는 인물이 나오죠. 오베데돔. 익숙합니다. 특히 역대상에서, 그죠? 오베데돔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이제 왕이 되자마자 언약궤를 가져오고자 하는 그 열망함은 참 아름다웠지만 그 마음이 앞선 나머지 수레에 끌고 오게 되면서 하나님의 치시지 않습니까? 그 치심에 의해서 다윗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이렇게 맞이할 수 없었던 거예요. 준비가 안 됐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마음만 앞서면 되는 것이 아니라 방식까지도 하나님께 물었어야 된다는 것을 배웠던 거예요. 이게 참 귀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다 물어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할까요? 말까요? 다 묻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때론 우리를 치실 때는 감사해야 돼요. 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치셨다면, 내가 지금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에서 깨달음을 얻으셔야 돼요. 그래서 바꾸셔야 돼요, 패턴을. 그래야 그것이 복이 되는 거예요. 다윗은 그것을 복이 되게 했어요. 자신의 실수로 인한 크지막한 죄를 지었지만 그는 깨달음을 통해서 바꿨어요. 그러니 이게 은혜가 되었던 거예요. 내 실수든 누구의 실수든 상관없어요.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돌이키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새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계속 그 어려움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거기서 탄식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이것이 두려워 다윗은 오베데돔의 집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오베데돔의 입장에서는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그 언약궤 소문 다 들었잖아요. 언약궤를 자신에게 보냈다. 이게 무슨 메시지일까? 막 온갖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이거 나 죽으란 뜻인가? 그래서 언약궤를 만졌다가 죽었잖아요. 웃사가. 나 죽으란 뜻인가? 이거 만지지도 말란 말 아닌가? 우리 집 멸망하라고 한 막 이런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 언약궤를 소중히 다루죠. 삼 개월간. 그래서 미드라시라는 그 유대인 문헌, 뭐 주석 같은 거죠. 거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베데돔이 언약궤를 주야로 열심히 관리하여 돌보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열심히 관리하여 돌보았다. 그 모든 가족이 함께.
그러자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해요. 그냥 언약궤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복을 받은 게 아니에요. 언약궤를 잘못 만지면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배를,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받으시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그럼 여러분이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뭘 드려야 될까요? 마음. 마음을 드리셔야 돼요. 주님, 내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고 싶습니다. 내가 진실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라고 마음을 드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다산의 복을 주시죠. 자녀들이 많아져요. 근데 이 다산의 복이요, 많이 낳았다는 정도가 아니라 많이 낳았는데요, 많이 낳은 이 자녀들이 다 모두가 훌륭하게 자랐다 해요. 이게 복 아니에요? 그죠? 복이잖아요. 자녀들이 훌륭하게 자랐다. 하나님 앞에 성전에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에 사용되는 자녀들로 그들은 자녀들이 다산의 복을 받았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로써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냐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랑하고 예배를 온 마음 다해 섬기는 자들의 자손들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책임져 주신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믿음으로 사는 자들, 하나님께 정말 구하며 사는 자들. 아마 특별히 여러분들은 더 그렇지 않겠어요? 새벽을 깨울 정도라면 정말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누구보다 강하기 때문에, 그렇죠? 잠이 없어서 오셨어요? 지금 표정이 다 잠이 오시는 표정이거든요. 저도 그렇고 우리 다 잠 와요. 피곤해요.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일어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습니까? 특히 저는 설교를 해야 되니까 저는 안 일어나면 큰일 나요. 그러나 여러분은 안 나오셔도 괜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
안 나온 사람은 그 마음이 없어서는 아니겠지만, 그러나 그들보단 내가 더, 그죠? 새벽에 잠을 깨워서라도 알람을 맞추어서 더 자고 싶지만 일어나 세수를 하고 정신을 차려서 와서 예배했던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께 충성되고자 하는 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불러주시냐면 큰 용사다라고 불러주세요. 그들은 특히 하는 것이 없었어요. 뭐 성전 문지기, 뭐 이게 뭐가 대단합니까? 문 앞에 서서 그들을 도와주고 뭐 채워줄 게 없나 이렇게 보다가 정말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이들이에요. 그냥 이 문지기라는 건 그냥 문 앞에 서 있어 인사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아무 안 해도 되거든요. 그게 아니라 서 있다가 가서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내자들이나 이렇게 인사하는 분들이 그냥 인사하려고 이렇게 앉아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도와줄 게 없는지. 그래서 달려가서 성경책을 주고 주보를 건네주고 또 안내를 해드리고 이런 것처럼 이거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이들 아닙니까? 여러 가지 교회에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쓰레기를 정리하고 청소하고, 이제 익숙하니까 그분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지 모르지만 저는 여전히 눈에 띕니다. 참 아무도 아무도 시선을 주지 않아요. 그러나 꿋꿋이 하고 있는 그 모습들, 그게 왜 그렇습니까? 누구에게 드러내고자 했다면 막 <clears throat> 하면서 했을 거예요. 근데 아무도 그렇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든 뭐라도 쓰임받고 싶으니까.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아십니까? 주님은 그런 자들을 보면서 큰 용사라 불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앞에서 하는 거는요, 그렇게 큰 용사로 불러줄 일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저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큰 용사라 불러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나를 써주소서. 분명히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그것이 있습니다. 없는 건 내 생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통해서 어떤 영혼이 돌아오게 하실 다 뜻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 나를 써주소서, 나를 사용해 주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